오늘 말씀 제목이요, 세상에서 가장 기쁜 소식이라고 하는 겁니다. 아, 우리 우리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성경을요, 우리가 보면 신구약 천백팔십구 장이에요. 그리고 요거를 절로 따지면 삼만 천백이 절입니다. 삼만 천백이 절. 그리고 요거를 단어수로 한번 계산해 보니까 칠십팔만 팔천이백오십팔 단어로 성경이 되어 있어요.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근데 그 이 칠십팔만 팔천이백오십팔 단어, 천백팔십구 장의 삼만 천백이 절 가운데 가장 중요한 한 구절을 뽑으라고 한다면 오늘 본문 말씀이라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왜 이 말씀이 가장 세상에서 기쁜 소식인고 하면요, 우리 하나님이 창조를 지으신 하나님이, 우리의 생명의 주인 되신 하나님이, 창조주 하나님이 우리를 정말 사랑해 주셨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을 이처럼 사랑하사 하나밖에 없는 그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그분이 인류의 죄, 저와 여러분들의 죄악을 씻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실 만큼 그렇게 사랑해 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님, 많은 자녀 가운데 좀 한, 한 명의 자식도 귀하지만 여러분 only one입니다. 한, 하나밖에 없어요. 여러분 하나 가운데 하나는요 전부거든요. 백 퍼센트거든요. 여러분 그 이유가 뭐냐? 그를 믿는 자마다 뭘 얻게 하기 위하여? 영생을 얻게 하기 위하여. 예수님을 믿으면 천국 간다라고 하는. 여러분 저도요 이 자리에 있는 이유는 천국이 있으니까 제가 목사가 된 거예요. 천국이 아니라면 저 목사직 안 할 수 있지요. 천국이 있으니까, 영생이 있으니까 제가 목사직을 지금 정말 감당 좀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서 가장 기쁜 소식이 뭐냐면 하나님이 날 사랑하셨다라고 하는, 이처럼 하나밖에 없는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해주셨다고 하는 이 말씀이 가장 귀하다라고 좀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추수감사절에 그 은혜 감사하여, 우리가 정말 감사할 것 참 많잖아요. 근데 그 은혜가 감사하여, 예수님 때문에 내가 구원받은 은혜가 감사하여 이웃들을 초청해서 함께 정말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왜? 우리가 이 소식을 알리지 아니하면 직무유기가 되니까. 이 기쁜 소식, 예수님을 믿으면 영생을 얻습니다, 천국 갑니다 라고 하는 이 기쁜, 세상에서 가장 기쁜 이 소식을 전하지 아니하면 저는 직무유기가 되니까. 그래서 추수감사절에 보이는 감사도 있지만 영혼의 대축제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교회 나오신 분들 정말 잘 나오셨어요. 오늘 정말 나오신 분들 주님의 은혜와 정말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 주님께서 정말 말씀해 주실 것 같아요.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걱정하지 말라고, 염려하지 말라고. 너와 나는 정말 영원 전부터 맺은 정말 언약이 있다고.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말라고. 그 정말 음성 듣고 돌아가시게 되기를 부탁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특별히요, 이 예배는 특별한 마음으로 특별한 사람들이 특별하게 준비했어요. 우리 성가대원들이요, 일 년 동안 오십이 주 동안 눈물, 콧물, 기쁨, 감사, 그것 가운데 몇 곡을 선정해서 최선을 다하여서 부르고 또 부르고 해서 오늘 함께하는 정말 시간이에요. 여러분, 우리요, 성가대는요 교회 분위기라고 말합니다. 한국, 한국 교회에서 주일날 성가대 중심의 음악 예배 드리는 교회 우리 교회밖에 좀 없을 수도 정말 있어요. 왜냐하면 내용, 순서 이거 따지는 교단, 교회는 이거 못하거든요. 근데 이거를 싹 정리하고 성가대 중심에 정말 예배를 드린다? 이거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여러분, 성가대는 교회 분위기입니다. 여러분, 가정도요, 평안하면 가정에 노래가 있어요. 국가도 평안하면 흥이 있습니다. 흥이 있어요. 저는, 저는 그런 마음을 갖고 들을 겁니다. 우리 사회나 국가나 정치나 세계 정세를 봤을 때 좀 아픈 곳이 너무나 많잖아요. 그렇죠? 좀 아픈 곳이 많아요. 우리 성도님들도 아픈 곳이 있어요. 아픈 곳이 있어요. 말할 수 없는 괴로움이 있는 가정들도 많아요. 우리 국가를 또 이거 봐도 참, 참 아프지 않습니까? 참 아파요. 세계 정세를 봐도 참 아픈 곳이 정말 한두 곳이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 치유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힘들고 어려워도 그들에게 감사가 생겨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마음을 갖고 저도 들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그 성가대원들, 또, 또, 또 우리 교회학교 또 어린이들, 또 그 색소폰 팀들, 요, 요 이제 새 이렇게 그룹이 잘 준비해서 드려지는 귀한 예배 속에서 주님의 음성 들으시고 행복한 주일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한번 이 시간 먼저 한번 더, 아, 격려의 박수 한번 우리 성가대원들, 네, 우리 잠깐 기도할 때 나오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 추수감사 예배 그리고 제사 회 새생명 축제 총동원 전도 주일로 우리가 귀한 예배 올려드립니다. 특별히 오늘 음악 예배로 성가대원들 혼자가 아니라 여러 명이, 다양한 성격의 사람들이, 다양한 직업군에 있는 사람들이 얼굴도 틀리고 또 생각하는 것도 틀리고 삶의 철학도 다른 사람들이 예수 이름 때문에 한자리에 모여서 예수님 이름을 갖고 시작하는 이 음악 예배 주님 기억하시고 하나님 이곳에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영광을로 받아 주시옵소서. 이 찬양이 우리 모두의 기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 이민족 열방 우리 교회 이 동해시 주님 축복하시고 치료하여 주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